자, 톡방에는 미리 언지를 드렸죠. 예, 음, 오늘 개인적인 일 때문에 방송을 좀 늦게 시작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두 시경에 오늘 중요 체크포인트 미리, 예, 톡방에 전달을 드렸어요. 어, 미리 전달 드렸고, 예, 여기 체크포인트, 예, 첫 번째 나스닥 이백오 지지 여부 확인하라고, 예, 말씀드렸고, 예, 뭐, 또 운이 좋게, 예, 이백오를, 예, 일단은 집어넣고 왔어요. 뭐 지지받을 자리 한번 지지받고 온 상태고요. 시가, 시가 위로 이제 다 올려놓은 상태라서 뭐 시간이 많이 지나긴 했지만, 예, 미리 뭐 드렸으니까, 예, 보신 분들은 대응하셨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에스앤피가 모양이, 예, 일단 아직 모양은 에스앤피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예, 상단에 찍을 자리를 찍어놓고 온 상태라서, 어, 뭐 추가적으로 더 갱신을 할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예, 저기 선물 만기일이라서 뭐 그다지 크게 상승폭이 나올 수 있을까, 어, 생각은 되고요. 지금 어로, 어, 삼월 십사일 일곱 시 반부터 떨어진 낙폭에, 예, 어제 저점을 찍고 지금 하프 자리까지 올라온 자리라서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오천이백삼십, 예, 몸통으로 올라타는지 타서 지지받는지 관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나스닥, 나스닥 차트보다는 에스앤피 차트가 조금 더, 예, 정직하다? 예, 그래서 뭐 같이 비교하시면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나스닥, 예, 이백오 찍고, 어, 어저께, 예, 방송 마감 후에 톡방에서 이제, 어, 행복한 여자님하고 말씀하다가, 예, 제가 이 부분에서, 예, 롱을 타고 올라와서, 어디였더라? 예, 여기 시가 부근, 예, 시가 부근에서 한 이백오십 티 익절을 했는데, 예, 편집 좀 하다가 자느라고, 예, 방송 마무리된 다음이라서 됐고, 어, 예, 저기 드린 대로 이백오 찍고 일단은, 예, 올라오고는 있습니다. 지금 모르겠어요. 앞에 거 무시하고 그냥 오늘 저가 지금 찍은 자리로만 보면, 어, 뭐 일 점 육일팔 배가 지금 다, 예, 나온 상태, 이 소마디는, 소마디는 나온 상태고, 뭐 한파동 찍고 오팔오 한번 더 위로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도 지금 일단은, 예, 그, 이 삼월 십사일부터 떨어진 마디에, 예, 반등 삼팔이 지점까지 거기가 뭐 대충 일 점 육일팔 배 되네요. 예, 전일 정상가 부근이면서, 예, 저 이 부분 맞고 지금, 예, 추가 상승은 뭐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예, 어, 어쨌든 지금 뭐 여섯 시 반이고, 뭐 한 차례 뭐 또 눌릴 가능성에 대해서 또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마디에 뭐, 이 지금 이 보라색 보시면, 예, 보라색 보시면, 뭐, 일대, 여기 삼월 십사일 고점부터, 예, 여기 어디 있냐, 예, 여기 삼월 십사일 열한 시 반 반등, 예, 요 부분에 대한 에이비씨로 보면은, 예, 아직 일 대일 자리는 찍지는 않았어요. 찍지는 않았고, 요 떨어지는 마디 끝단이, 예, 구백팔십 정도, 예, 구백칠십팔 정도 지금 잡혀 있고, 어, 이 삼월 십삼일, 예, 삼, 삼월 십삼일 직전 최고점부터 에이비씨로 봤을 때 떨어질 수 있는 자리가 만 팔천육십사예요. 요 자리가, 예, 중요 자리이죠. 지난, 지난, 어, 월물부터, 예, 육십하고 만 팔천 초반, 예, 그 다음에 구백팔십 정도가 계속해서 연결돼서 잡히는 자리, 자리입니다. 자리이고, 지금, 예, 보라색 피보나치하고 저 위에서 떨어지는 요 피보나치가, 예, 육십사 부근에서 일 점 이칠이 정도 자리하고, 예, 얼추 비슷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예, 이삼육 정도 자리, 뭐 내려온다면, 뭐 시간이 걸려서 내려온다면 여기 중심선 테스트를 하러 올 건데, 요거는, 예, 다음 주로 넘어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 요 부분에 대한, 예, 뭐 기술적 반등 여기서 한번, 예, 뭐 피보나치가 어쨌든 겹치니까, 예, 그리고 중요 매물대 자리이기도 하고요. 앞전에. 음, 요 정도, 예, 요, 요 정도, 요 정도니까, 예, 매물대 상단, 예, 육십, 육십 원짜리, 예, 요 부분에 오면은 또, 예, 뭐, 튕겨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어, 자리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일단은 뭐, 여력은 지금 뭐 삼팔이 찍고 밀리고는 있지만, 예, 노란색으로 봤을 때 삼, 이백구십사, 뭐 삼백삼십 라인까지도, 예, 다시 한번, 예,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고, 어, 어제는, 예, 어제는 제가 삼백육십 정도 자리가, 어, 변곡이 될, 그러니까 추세가 바뀔 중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한 번 더 저점을 깨고 갱신한 상태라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예, 삼백삼십 정도 라인이, 예, 지지 받아야 됩니다. 상단으로 틀을 내면. 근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 어, 음, 모양이, 예, 이 모양이 변하려면 여기 사백삼십 정도가 몸통으로 돌파가 나오는 모습이 나와야 추세가, 그러니까 큰, 이게 큰 추세, 큰 추세로는, 어, 그 정도가 나와야 좀, 예, 롱으로서는 안정권에, 예, 어, 이제 변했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어, 뭐, 이날 제가 cup and handle 잠깐 설명드렸지만, 예, 여기서 cup and handle이 되려고 그랬으면 넘어간 다음에, 예, 또는 살짝 눌렸다가, 예, 넘어가서 지지받고 이렇게 넘어간 써야 cup and handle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어, 조정 에이비씨로 들어올 수 있는 그림이 이런 그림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추세를, 예, 넘지는 못하고, 예, 지금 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큰 틀에서 우리가, 예, 이 에이비씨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요 에이비씨, 예, 아직까지는 뭐 제가 계산을 하고 있지는 않고 있는데, 일단은 요, 요 하얀색 피보나치가, 예, 뭐 요 정도 찍었을 때 그때부터는, 어, 요 직전 삼월 팔일 최고점에 대한 에이비씨를 고민하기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좀 아까 제가 요 직전에 요 자리를 말씀드렸지만, 예, 이 저쪽, 이 고점 추세선이죠. B각. B각 직선거리가 현재 여섯 시 반 지점으로 삼백칠십 정도 잡혀 있어요. 예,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여기를 뚫고 나간 다음에 예, 추세 지지를 한번 맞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예, 롱 쪽으로 좀 더 유리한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전체적으로 지금 한 시간 봉에서 아직 예, 중기, 중장기, 예, 이백이 평은 여기 있지만, 예, 육십, 오십, 백이십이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올려 붙여서 수렴을 할지, 예, 지금부터 이제 기간 조정을 하면 시간 조정을 주면서 끌어내리면서, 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장기 이평은, 예, 이제 막 역배열에 들어가면서, 예, 위에서 내려오고 있고, 음, 네 시간 봉 이십이 평이 대략, 예, 그 정도, 예, 삼백오십 조리, 요, 지금 요, 요 이 평, 육십이 평 언저리까지 네 시간 봉에도 이십이 평이 있기 때문에, 예, 뭐, 맘 잡고, 예, 지금부터, 예, 수급을 붙인다고 하면, 예, 요 자리까지는 뭐 한번 가지 않겠느냐, 상단으로는. 뭐 중간에, 예, 중간에 삼백짜리 어제 계속 못 뚫고 비비던 자리에 또, 예, parallel 세열 중심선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예, 그 자리에서의 또 싸움, 어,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어저께 뭐 요, 그, 방송 마감쯤에 제가 여기가 한번, 예, 그냥 몸통으로 뚫어서 지지 한번 내려오게 수도 있겠네요 할, 했는데 이제 어제 그 자리 내려왔고, 뭐 추가적으로 뭐, 예, 이렇게 타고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예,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 어, 보통 그 장, 그러니까 마감, 예, 마감 날이 되면, 예, 그다지 그렇게 변동성이 세게 들어오지 않다가, 어, 오후장 늦게 변동성이 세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캔들 쫓아다니지 마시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예, 캔들, 뭐, 이거 로-, 뭐 변하는 것 같아. 그래서, 예, 상단에서 롱 때렸다가, 예, 밀려 내려오면은 손절하고, 저, 매수 스위칭, 아니, 매도 스위칭 했다가 이렇게 와리가리 털리니까, 예, 제가 오늘 만기임으로, 만기일 임으로 되도록 관망의 자세이거나 수익 관점이 아니면 그냥, 예, 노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그냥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노세요. 아니면 방송에서 수다나 저랑 떠시던가 그렇게 하셔, 하시면 좋겠고, 예, 오늘 잘 마감하시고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